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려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마음에 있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그것을 가면을 쓰고 숨기려고 할 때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가는요, 은연중에 잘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마음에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평상시에 조심하고 그것을 잘 드러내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쓴다 하더라도요, 어떤 상황에 딱 맞닥뜨리게 되면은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나도 모르게 드러나게 되죠. 왜냐하면 그게 들어있으니까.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풍선을 불어서 풍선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으면은 풍선을 이렇게 그 주, 입, 입 있는 부분을 이렇게 놓으면 공기가 나오죠. 바람이 나옵니다. 그러나 풍선 안에 물을 집어넣으면은 그 풍선을 누르면은 물이 나오게 되고요. 그 안에 밀가루를 집어넣으면은 밀가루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것처럼 그 안에 있는 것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안에 없는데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어떤 것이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평상시에 잘 조절해서 가면을 쓰고 우리가 그것을 숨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어떤 상황, 특별한 상황이 되었을 때는 그것이 나도 모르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것만 들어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느냐, 그것을 다 아시는 분이죠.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라도 세심 받으신다고 하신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으시죠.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요, 우리 안에 무엇이 있느냐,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외적으로 어떤 것을 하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 안에 무엇이 들었냐, 그겁니다. 우리 안에 그것이 들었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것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외적으로 뭔가를 받아가지고 그것들을 우리가 의무적으로 행해야 된다 할지라도요, 우리 안에 그것이 무엇이 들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표현되거나 나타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씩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전통과 관련된 일입니다. 여러분, 전통이 뭡니까? 전통. 이 절에 보니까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전통이라는 것은 이제 나중에 발전해서 뭐 미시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것은 뭐냐면 쉽게 이야기하면요, 율법 해석서예요. 율법 해석서. 그러니까 구약의 그 모세의 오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어, 율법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규정해 주신 율법, 십계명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 율법을 해석하는 것을 이제 소위 그 이런 신앙적 지도자들에 의해서 설명이 되어졌죠. 가르쳐 주게 되었죠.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뭐 사두개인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그것이 설명되어집니다. 그 해석을 할 때에 자신들의 어떤 삶 속에 그걸 이제 적용을 시켜야 되잖아요. 우리도 이제 설교할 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이 말씀을 적용해야 될 건가를 우리가 좀 때로는 구체적으로 그렇게 설명해 줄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그, 그 유대, 유다 하나라는 사람, 아, 뭡니까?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어떤 유대 랍비에 의해 가지고요, 이게 이제 그 하나로 묶여지게 되어서 이제 그 미시나라는 것으로 그렇게 정리가 됐죠. 그전에는 이제 이런 율법에 관한 해석들을 이 랍비들이 이제 그 해석을 해줬어요. 해석을 하, 해주면서 그런 이제 규정들이, 해석과 관련된 규정들이 생기게 돼버린 거죠. 왜냐하면 이때는 그것을 가르치는 랍비들이 절대적인 그런 성경 해석자였었죠. 그래서 이 랍비들이 성경을 해석하는 관점에서 말하는 그 모든 것들, 이것들을 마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지켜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인식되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장로들의 전통을 어기게 되면 그것은 곧 율법을 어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그 손을 씻는 이 계명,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까라고 할 때, 떡 먹을 때 손 씻는 것은 사실 율법에 의해서 그 규정되어지는 건 없죠. 단지 이제 우리가 정결함과 부정에 관한 그런 율법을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부정한 것들을 깨끗이 씻어야 하는 그런 부분에 손을 씻는 것에 대한 율법이 분명히 있죠. 그러나 이것이 평상시에 밥을 먹을 때나 이럴 때, 뭐 떡을 먹을 때 이럴 때 손을 씻어야 된다는 그런 하나님이 말 정하신 그런 계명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설명하는 과정에서 그 그런 규정이 생겨버리게 된 이런 상태가 된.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 씻지 않고 뭘 먹는 그런 모습을 봤던가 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막 그걸 가지고 지금 난리를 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삼 절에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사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이 전통을 그냥 싫어하셨을까요? 전통은 전혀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의미겠습니까? 우리가 뒤에 읽어보면 예수님의 의도는요, 그게 전혀 아니에요. 전통을 지켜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것조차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다. 단지 뭘 말씀하시냐면 그 전통을 지키라라고 말하는 그 의도가 무엇이냐, 그것이 중요한 거죠. 목회자가 설교를 할 때에 성도들이요, 이걸 잘 분별해야 돼요. 목회자들이 수많은 교회의 어떤 그런 리더십들이 그것을 이제 성도들에게 신앙적인 그런 가르침으로 교육하고 양육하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위 말해서 자기가 원하는 어떤 그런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차용한 그런 어떤 말씀으로 정도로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이것을 분별하지 않으면요, 잘못하면 우리가 삯꾼 목자 또는 이리떼에게 넘겨지게 되는 그런 위험한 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와 그 목회자들의 수많은 문제 속에서 그 성도들이 거기에 미혹되어서 막 사람들한테 좋지 못한 그런 기독교의 모습으로 비춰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게 왜 그렇습니까? 그들 가운데는 정말 억울한 사람들도 있겠죠. 그죠? 진리를 선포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걸 이해하지 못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일들도 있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그 인간의 그 탐욕, 이것들이 자신의 어떤 직위와 관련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다분히 자기의 의도에 따라서 어떤 그 말씀이 전달되도록 그렇게 왜곡된 그런 가르침을 주는 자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잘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이제 그 예로 빗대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손 씻느냐 손 씻지 않느냐 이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사실 너희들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게 뭐냐 이 말이죠. 이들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게 뭡니까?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에 대한 대적이에요. 대적. 우리가 계속 지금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그 이후부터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율법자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탐탁지 않게 생각했죠. 그래서 기회만 생기면 그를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그렇게 했죠. 왜? 자신들의 입지가 무너지는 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말씀들이 다 그런 내용들이었잖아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전통을 빗대가지고 지금 제자들을 공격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의도가 다분히 불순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계명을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계명이 분명히 있는데 부모를 공경하기는커녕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이유로 부모님께 드려야 할 것들을 자기의 이익이나 자기의 어떤 것들을 가지고 탐욕을 채우는, 자기의 만족을 채우는 그런 일들에 쓰고 있는 것 아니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들을 부모님을 섬긴다 이렇게 쓰는 그 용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부모에게 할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애초에. 부모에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아깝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핑계를 대고 부모에게 할 것을 안 한다라는 겁니다. 핑계라는 거예요. 핑계.
그러니까 하나님께 당연히 드리는 경우도 있겠죠. 이들 가운데서는 정말 하나님께, 부모님께 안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나 상당수가 그런 핑계를 대고 자신의 이익을 또 하나님께 드린다 할지라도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데에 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쓰이는 이런 나쁜 의도를 가지고 부모님께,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는 이 법조차 네가 너희들이 어기지 않느냐. 떡을 먹을 때에 손을 씻는 것과 부모님께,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 계명은요, 엄청난 차이예요. 부모님께 공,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 계명은 예, 십 계명 가운데 있는 거잖아요. 그죠? 다섯 번째 계명 아닙니까? 그런데 이 떡을, 이거는 그 모세가 가르쳐준 그런 계명 속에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이 진짜 마음속에 계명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고 전통을 가르치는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의도에 의해서라면 하나님 그걸 기뻐하실 거다. 그게 하나님을 향한 것일 수 있다. 그러나 너희들은 그 마음에 그런 것들이 들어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으로 이사야서의 말씀을 이제 인용하셔서 말씀을 하시죠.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입으로는요 하나님 핑계를 대는데 실제 그 마음에는 하나님을 공경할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멀다, 멀다라는 겁니다. 멀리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것들을 따라서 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오히려 이들은 내팽개쳐 놔놓고 항목에만 집중해가지고 자신의 거룩한 의, 이것들을 만천하에 돋보이게 하고 거기에 대해서 지켜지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그 권위를 가지고 그들을 공격하고 괴롭히고 이렇게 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를 너희들은 관심조차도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의 마음속에 아무리 겉으로 좋은 것들을 한다 할지라도 악한 것이 들어있으면 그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왜, 왜 그렇습니까? 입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우리 안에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 말씀에서요, 아주 중요하게 핵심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저는 묵상하는 가운데 이 말씀이었어요. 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여러분, 이 제자들이 이렇게 말한 의미가 뭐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이 누굽니까? 이 당시에는요, 사회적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를 추종하고 따르는 무리들이 많았고, 그들이 말하는 것을 소위 말해서 율법이라고 하고 전통이라고 해가지고 지키지 않으면, 따르지 않으면은 신성모독이라는 어떤 그런 죄명을 덮었을 그런 판인 거예요. 그런 위치에 있는 자들이 이들이에요. 그러면서 제자들이 그걸 이제 걱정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이 이 말을 듣고 지금 이 걸림이 됐다. 이건 뭐냐면 우리에 대해서 경계심을 가지고 적대감을 가지게 됐는데 예수님 왜 그 말씀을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자들의 마음속에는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떤 권위를 가지고 말씀했느냐 보다도 제자들조차 그 마음속에 무엇이냐면은 그 당시에 사회적인 외적으로 드러나 있는 현실적인 힘을 가지고 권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그런 마음이 다분히 들어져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다. 너희들이 그들을 두려워할, 걱정할 필요가 없다. 너희들이 진짜 마음속에 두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아니냐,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 아니냐. 그러면 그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곧 알게 될 거고, 그들이 아무리 지금 현실적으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뽑아내버릴 것이다. 그들의 눈치를 볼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잘못된 사람들의 가르침을 따르게 되면 그들도 함께 잘못된 길을 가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잘못된 것들을 가르치게 되면 잘못된 것들을 맞는 것으로 알고 같이 구덩이에 빠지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자기들만 싹 빠지는 게 아니라 자기들도 구덩이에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따르는 자들도 구덩이에 빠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잘 분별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잘 분별해야 될 핵심이 뭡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 뭔가? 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해봅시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무엇이 정말 중요하게 들어있습니까? 뭐 우리의 마음 중심에 있는 것 외에 짜투리의 어떤 공간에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있을 수 있어요. 예. 하나님을 내가 잘 섬겨야 되는데, 내가 신앙생활 잘 해야 되는데, 이것이 우리 마음의 어떤 한 귀퉁이에 들어있기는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 마음의 핵심적인 부분에 가장 중요하게, 가장 중심적으로 가장 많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들어있지 않다면 우리는요, 신앙생활을 겉으로는 하고 있고 우리의 입으로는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전혀 하나님이 의도하지 않은 것들을 말하고 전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그럴듯하게 포장하며 숨길 수 있을지 몰라요. 내가 교회에 뭐다, 목사다, 뭐 장로다, 집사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겉모습을 가지고 포장해서 우리가 그래도 내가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포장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정말 우리가 중요한 타이밍이 되었을 때에 코로나 팬데믹 같은 이런 상황, 우리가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런 상황, 저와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뭐 가정에 무슨 일이 생기거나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바쁜 일을 만나거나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에 그때 우리는 여지없이 우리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오랜 시간 동안 교회에 모여서 함께 신앙생활하며 서로 교육하고 양육하고 도전하고 이렇게 신앙의 분위기를 만들어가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가던 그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사라졌을 때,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신앙과 관련된 나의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평상시에 신앙의 모습들을 잘 갖추고 잘 만들어 놓았다면 여러분, 우리가 입을 열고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든지 우리가 위기의 상황 속에든지 아차하는 순간에 우리 안에 있는 신앙으로 훈련받았던 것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현실적으로 자꾸 나의 욕심과 탐욕, 그것이 전통 아니겠어요? 전통이 뭡니까? 전통. 예. 하나님의 율법이라는 그런 하나님의 계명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이런 것들을 포장 삼아서 결국 원하는 것은 뭡니까? 나의 성공과 나의 즐거움과 나의 자부심을 세우는 것과 내가 좀 더 세상에서 인정받는 것, 이런 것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어떤 타이밍, 어떤 특별한 순간이 왔을 때 그때 우리 안에 있는 그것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것들이 손상되면 분노하고 화나고, 예? 부정적이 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이렇게 될 것이고, 우리 안에 있는 그것들이 만족스럽게 되는 상황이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기는 그냥 그걸 누리는 데 정신 팔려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잖아요. 우리 안에 그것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우리 안에 살아계신 우리 주님이 계시길 바라요. 주님과의 관계가 우리 안에 중심을 차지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위기, 어떤 순간을 만나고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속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들어있는 주님을 향한 것들, 주님의 모습들, 주님의 가르침들이 나타나기를 바래요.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는구나. 우리가 좋은 일을 만나면 아, 주님 앞에 주님이 주신 것 너무 감사하구나. 우리가 형제 자매들을 바라보면 주님께서 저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품으라고 했는데, 우리가 길 가다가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주님께서 내가 가진 것들을 가지고 나눠주고 함께 어렵고 힘든 과부와 고아들을 도와주라고 했는데, 우리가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선교하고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들을 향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그것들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입을 열면 그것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지 않겠어요? 뭐 늘 그럴 수 있겠습니까? 순간순간 우리가 그저 사소한 우리의 일상에 관한 이야기도 나눌 수 있겠죠. 그런 모습이 드러날 수 있겠죠. 오늘 먹을 것, 입을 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 그것이 있다면 나도 모르게 그것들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의 안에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시고 지금부터라도 주님과 관련된 것들이 우리에게 별로 없다면 주님과 관련된 깊은 교제를 통해서 주님과 관련된 그것들로 가득 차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